係咁喎，叫你。
오, 역시 배터리가.
嗯，你個樣。
哎呀，你瞓醒啦嘛？
係咁努力講嘢喎。
瞓醒覺啦，係咪呀？係咪呀？係係喲，係啊，哦，hello，hello。
오랜만입니다. 지금은 저녁 몇 시야? 10시가 돼가고 있습니다. 지금 동영상 만들고 있거든요. 100일 잔치에 쓸 영상을 편집하고 있습니다. 100일에 쓸 영상을 편집도 하는데 배터리를 샀어요. 정품 배터리예요. 배터리를 쓰니까 카메라가 한 2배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. 역시 정품을 쓰는 게 최고입니다. 지금 이것도 고프로 7인데 지금 고프로가 12까지 나왔고요. 이 카메라로도 광량만 충분하면 충분히 사용 가능한 정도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무런 불편함 없이 잘 쓰고 있어요. 솔직히 4K로 촬영할 거 아니면은 고프로 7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굳이 그렇게 돈 많이 써가면서 좀 많이 다른 거를 사고 욕심내고 할 필요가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그 문제는 밤에 야간에 좀 쓰는 게 좀 그런데 그래도 지금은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쓸만하지. 사실 오즈모 포켓3를 너무 사고 싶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고프로 배터리를 바꾼 후에 너무 쾌적하게 잘 쓰고 있어요. 그 전에 쓰던 배터리는 텔레신 건데 그 중국 제품이죠. OEM 버전으로 그거를 썼는데 그거는 이 전원 버튼을 딱 누르면은 저절로 딱 켜져서 바로 촬영 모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촬영 버튼을 누르면 꺼지고 스탑되고 저절로 꺼지는 그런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전원 버튼을 딱 누르잖아요. 그러면 그 전원이 안 켜지고 가만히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열어서 배터리를 분해했다가 다시 껴가지고 조립하고 켜야 다시 켜지는 그런 아주 불편한 그 부분이었는데 타오바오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샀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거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색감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지금 마이크 수음도 그렇고 여기 지금 다시 이렇게 찍어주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다가도 그 마이크 수음이 핸드폰이 별로예요. 그래서 고프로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새로 나온 오즈모 포켓 3라든지 아니면은 고프로 12라든지 그런 게 있는데, 물론 좋죠. 비싸. 지금 이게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그냥 이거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은 이걸로 지금 계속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뭐 하면서 계속 편집을 하면서 부족한 점이 있겠죠. 그래도 뭐 한번 잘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긴 홍콩입니다. 바깥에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홍콩이 지금 비가 계속 내려요. 지금은 와이프랑 잠깐 나와가지고 교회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 오신다 그래가지고 선물도 좀 사고 그 다음에 점심 먹을 거 좀 사러 갔거든요. 그래서 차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앞으로도 조금씩 이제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계속 찍어 볼 테니까 그냥 재미로 소소하게 봐주시고 혹시 뭐 부족한 부분이 있다던가 그런 거 있으면은 좀 알려주세요. 응원 정말 부탁드리고요. 지금 항상 보니까 제가 찍어보니까 엔딩이 없더라고요. 엔딩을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홍콩 건물들 보시면은 이게 좀 뭐라 해야 돼? 좀 뭐라 더하기 십자가 모양으로 이거를 딱 짓더라고요. 이 아파트를 우리나라처럼 그냥 일자로 딱딱딱 짓지를 않더라고요. 일자로 짓는 아파트도 간혹 있는데 보통 보면 아파트들이 이렇게 십자의 아파트들이 있던가 아니면은 항상 이렇게 한 면으로 말고 이렇게 기역자로 꺾던가 디귿자로 꺾던가 뭐 이런 식으로 집을 짓더라고요. 이런 거 특별한 게 있어요.